지금 내가 오 분 전에 숨겨놨는데 저기 한번 가볼까요? 서치? 서치? 예, 예. 여기라고 하네요. 예. 이렇게 시-, 시료를 묻어놨어요. 가까이 찍어봐요. 예, 찍어서 이렇게 묻어놨던 게 되겠죠. 안 보이게 묻어놨어요. 이렇게. 예. 이것도 살짝 덮어놨거든요. 냄새가 잘 안 날 거예요. 이걸 찾는 거죠. 오케이. 그 아웃. 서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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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, 그, 아웃. 어, 하우스. 네, 이렇게 인식을 시켜주고 난 다음에 이제 투입을 할 거예요. 세 시에 투입을 허락을 해준다 하니까요. 좀 기다렸다가 좀 양주 실종자, 어, 이렇게 한 명 못 찾았는데 찾으러 왔습니다. 예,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제스퍼가 찾기를 좀 기도해 주십시오. 예, 세 시에 뵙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